층암 절벽상에 폭포수는 콸콸 수정렴 드리운 듯이 골물이 수루루 저골물이 살살. 안녕하세요. 국악쌤 최지안입니다. 층암 절벽상에 연습 많이 하셨나요? 자, 한번 저와 함께 배우셨던 그 부분까지 한번 저와 복습해 보시고 그 다음 수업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층암 절벽상에 폭포수는 콸콸 수정렴 드리운 듯. 같이 여기까지 함께 하신 거 맞죠? 자, 이어서 자, 그런데 드리운 듯 해서 그 다음 가사 이골무리가 연결됩니다. 자, 호흡 어디서 쉬는지 연결해서 어디서 쉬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수정렴 쉬고 드리운 듯 이 하고 쉬시는 거예요. 첫 박을 이까지 연결하시고 그 다음에 쉬시는 거예요. 어떤 숨? 몰래 도둑숨. 자, 수정렴 드리운 듯 이 연결 들으셨죠? 이 하고 골물이 이 골물이 이 하고 쉬신 다음에 골물이 올려놓으셔야 돼요. 물이 이 골물이 되셨나요? 한 번 더 해보실까요? 시작! 이 골물이. 자, 요게 흐르는 물이 흐르듯이 음도 이렇게 흘러주는데요. 삼박에서 무, 무 들리시나요? 위로 무, 무 들리시나요? 자, 듣지만 마시고 하셔야 됩니다. 물이 찍을 때 이 골물이 되셨으리라 생각하고 수루 수루. 자, 사박부터 수루. 자, 사박 오박이 수루 연결되는데, 자, 여기서도 자, 물이 흐르고 수루루루 이렇게 흐르는 느낌을 자꾸 생각하시면서 표현을 하셔야 됩니다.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아무것도 못하세요. 자꾸 해버릇 하셔야 자, 시김새도 예쁜 시김새가 된다는 것 잊지 마시고 이골물이 수루 되셨죠? 그 다음에 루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수루 루 되셨죠? 자, 연결해 보실까요? 시작! 이골물이 수루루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 서골. 자, 여기 제가 지금 일부러 들으시라고, 들리시라고 서골 이렇게 발음을 마무리해 드렸는데요. 자, 들어보세요. 서골 물이 발음 마무리하지만 그 음의 여운 음이 연결이 돼서 골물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서골 물이 그 음에서, 그치요? 물이 시작. 물이. 자, 서골 물이 연결해서 활, 자, 제가 자꾸 물동이 시김새라고 얘기하는데, 자, 살, 살, 알. 좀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자, 요런 표현 꼭 하셔야 됩니다. 저골물이 살살 이렇게 연결이 되시는 거예요. 살 내려오셔서 살, 알 들리시죠? 시작. 알, 살, 살. 발음이 연결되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흐르듯이 불러주시는 게 약간의 팁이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배우실 건데요. 자, 한번 이 골물이 수루루루, 저 골물이 살살 두 장단을 하셨습니다. 자, 열심히 열심히 저와 함께 따라 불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골물이 수루룩 시작. 이 골물이 수루룩 되셨죠? 그 다음 저골물이 살살 시작. 저골물이 살살. 네. 자, 오늘 그러면 두 장단 배운 것까지 합쳐서 층암부터 저골물이 살살까지 한번 쭉 불러보시고 마무리 짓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층암 절벽상 폭포수는 콸콸 수정렴 드리운 듯 이 골물이 수룩 저골 물이 살살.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역시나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